SNS 속 왜곡된 사회 vs 진짜 현실 사회. SNS 속 카페 음식점. 한 잔 주는데 케이크는 서비스로 줘요. 카공족 진상에 무전취식 아줌마까지 이상한 손님만 가득함. 진짜 현실 카페 음식점. 바닥 정리까지 하는 사람도 있다. 대부분의 손님은 예의 있고 나갈 때도 잘 정리함. SNS 속 이공삼공 세대. 아무것도 안 하면서 비교의식에 찌든 방구석 폐인임. 진짜 현실 이공삼공 세대. 제과제빵, 스킨스쿠버, 간호조무사, 보일러 시공. 회사에서 버티며 열심히 살아가는 갓생러들이 다수. SNS 속 기성세대. 나이가 권력인 듯 젊은 세대를 못마땅해 하는 꼰대들 뿐. 진짜 현실 기성세대. 느그들 하고 싶은 것들을 해. 투박하지만 오히려 젊은 세대를 챙겨주는 어른들이 많음. SNS 속 인간관계. 적당한 거리를 두자. 철저한 거리두기가 미덕. 무관심이 가치있게 여겨짐. 진짜 현실 인간관계. 돌아보니 곁에 있던 친구는 십 년째 그대로야. 냉소적인 사람은 도태되고 정 많은 사람이 오래 남음. SNS 속 사람. 세상 모든 일을 견제하는 무자비한 이기주의. 사람은 모두 자기 이익만 챙기기 바쁜 속물일 뿐임. 진짜 현실 사람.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고. 사람들은 대체로 다정하고 서로 사랑을 베풀며 산다.